위대한 연대의 승리 전통은 영원 불멸할 것이다. 조국해방전쟁 승리 일흔한 돌세 즈음한 전승세대와의 상봉 모임이 진행됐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조국 청사의 불멸의 금문자로 새겨진 위대한 전승 칠이칠을 성대히 경축하는 전체 인민들과 인민군 장병들은 강국 조선의 무궁한 영광을 떠올린 가장 영적인 세대이며 백절불굴의 전형들인 천구백오십 년대 조국 수호자들에게 충심 어린 경의와 열렬한 축하를 드리고 있습니다. 수령의 사상과 영도를 결사로 받들어 국가와 민족 미래를 구원하고 인류의 평화와 안전을 영예롭게 지켜낸 전설적 무훈, 구국 강병의 옥년 반석을 다진 전승세대의 특출한 공적은 그 고귀한 명함과 더불어 끝없이 빛나고 있으며 전화의 용사들이 발휘한 무비의 사상 정신력은 주체 위협의 줄기찬 승리를 담보하는 불가항력적 힘으로 되고 있습니다. 위대한 조국 수호 정신과 승리 전통을 굳건히 이어갈 계승자들의 사명감이 더욱더 승화되는 속에 조국해방전쟁 승리 일흔한 돌세 즈음한 전승세대와의 상봉 모임이 칠월 이십칠일 수도 평양에서 진행됐습니다. 노래 우리의 칠이칠의 경쾌한 선율이 울려 퍼지는 속에 미제를 타승한 자랑찬 위훈이 빛나는 훈장과 메달들을 번쩍이며 모임 장소에 들어서는 전쟁 로병들과 전시 공로자들을 참가자들이 열렬한 박수로 맞이했습니다. 모임 장소인 평양체육관은 지남없는 애국 충성과 헌신 분투로 만대에 물려줄 귀중한 재부, 조국과 인민의 사상 정신적 유산을 마련한 전승세대의 긍지와 혁명 선배들에 대한 새 세대들의 뜨거운 존경의 마음, 전승국의 국민된 전체 참가자들의 크나큰 자부심으로 끌어번졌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상봉 모임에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공화국의 영광스러운 역사에 승리의 거봉으로 높이 솟은 전승의 칠이칠은 전설적인 영웅시대를 안아올린 불멸의 넋과 정신의 확고한 계승으로 하여 연대와 세대를 이어 끝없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전쟁의 삼 년에서 전후의 칠십여 년으로 이어져온 승리의 연대들에는 전승을 안아온 세대와 그것을 지켜온 새 세대들의 백절불굴의 강인한 의지와 영적 투쟁이 역력히 어려 있으며, 이 땅의 모든 세대가 하나의 정신, 하나의 혈맥으로 굳건히 이어지고 있는 여기에 우리 국가의 무궁한 힘과 백성의 담보가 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평양체육관에 도착하시어 당과 정부, 군부의 중요 직책에서 오랜 기간 사업해온 전쟁 노병들을 만나시고 따뜻한 인사를 나누시었습니다. 환영곡이 울리는 가운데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전쟁 노병들과 함께 주석단에 나오시자 전체 참가자들은 불패의 우리 당, 강대한 우리 국가의 위대한 존엄이시고 힘이시며 모든 승리와 영광의 기치이신 김정은 동지를 우러러 우렁찬 만세의 환호를 터쳐 올렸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와 전쟁 노병들에게 어린이들이 향기 그윽한 꽃다발을 드렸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열광의 환호에 답례하시며 승리의 명절을 맞이한 전국의 전쟁 노병들과 전체 인민과 인민군 장병들에게 뜨거운 축하를 보내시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들을 비롯한 당과 정부, 군부의 간부들이 조국해방전쟁 승리 일흔한 돌 경축행사 참가자들과 당중앙위원회 일꾼들, 인민군 장병들, 성중앙기관과 평양시 안의 일꾼, 공로자들, 혁명학원 학생들, 청년 대학생들, 학생 소년들과 함께 상봉 모임에 참가했습니다. 우리나라 주재 여러 나라 외교 대표들과 대표부 성원들이 초대됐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가가 장중하게 주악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이며 당중앙위원회 비서인 리일환 동지가 발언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와 당과 정부의 위임에 따라 그는 소중한 추억과 크나큰 자부를 안고 전승절을 맞이한 전쟁 로병들과 전체 인민들, 인민군 장병들을 열렬히 축하했으며 조국 수호 성전에서 희생된 영웅 전사들, 애국 열사들에게 숭고한 경의를 드렸습니다. 그는 조국의 가장 귀중한 명절에 위대한 역사의 창조자, 재현자들과 뜻깊은 상봉 모임을 가지게 된 것은 우리 국가와 인민의 자랑이고 새 세대들의 행운이라고 하면서 가장 참혹한 전쟁의 연대를 가장 위대한 승리로 바꾼 극적인 시대를 아프게만 아니라 영예롭게 추억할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 세대의 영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전승의 영예가 있기에 우리 국가는 전승국만이 얻을 수 있는 특유의 비상한 힘을 가지게 되었으며 우리 인민은 평범한 나날에는 얻을 수 없고 수백 수천 권의 책으로서도 깨우칠 수 없었던 값진 정신적 재부를 얻게 됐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는 장장 칠십여 년을 전하의 그 정신으로 지키고 창조한 것이야말로 조선혁명의 긍지 높은 전통이고 특징이라고 하면서 영광스러운 우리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영예롭게 사수하고 불멸의 영웅 정신을 마련해준 천구백오십 년대의 조국 수호자들은 후세토록 길이 찬양하고 본받아야 할 진정한 애국자, 열렬한 혁명가의 귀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대축자는 전승을 안아온 세대와 그 승리를 지켜 전쟁 못지않은 그보다 더 간고했던 연대들을 전설적인 기적과 비약의 연대들로 전환시키며 수호자의 사명을 다함에 영감해온 기승세대가 함께 받들어 올린 영예의 절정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연설자는 전승세대의 정신은 우리를 영원히 강하고 위대한 인민으로 존엄 떨치게 하는 불멸의 넋이며 그 줄기찬 계승으로 우리는 더 큰 승리, 더 값진 승리를 쟁취할 것이라고 하면서 영년토록 계속될 승리의 역사를 위하여, 무궁할 전승의 우리 조국을 위하여 위대한 넋을 보인 전쟁 로병들에게 다시 한번 충심으로 되는 감사와 축원의 인사를 드렸습니다. 모임에서는 전승세대의 위훈과 투쟁 정신을 보여주는 편집물이 방영됐습니다. 동방일각의 진정한 인민의 나라로 일떠선 신생조선에 강요된 전쟁은 우리나라와 아시아, 나아가 전 인류를 노예화하려는 미제의 세계 제패 전략의 강행으로서 백여 년의 침략 전쟁사를 가진 오만한 제국주의 괴수와의 대결은 창건 후 이 년도 못되던 우리 국가에 있어서 너무도 중과부적인 것이었습니다. 당시 공화국 인구의 거의 육분의 일에 달하는 무고한 평화적 주민들이 살육당하여 민간인 사상자 수가 전사한 군인 수를 훨씬 능가한 전대미문의 대중학살 전쟁, 야수성과 잔인성, 참혹성에 있어서 상상을 초월하는 대동란이 미제가 강요한 조선전쟁의 진상임을 피저른 화폭들은 보여주었습니다. 조선이 더는 약소국이 아니고 우리 인민이 결코 섬약한 인민이 아님을 증명해야 할 엄숙한 사명과 꺾을 수 없는 자존심을 굳히며 반드시 바로잡아야 할 역사와 오직 승리로서만 방향 지을 수 있는 강국의 미래를 위해 결사항전, 전민항전에 떨쳐나섰던 칠십여 년 전의 충격이 전쟁 로병들과 전시 공로자들의 가슴마다에 생생히 갈마들었습니다. 적아 간의 역량상 차이가 대비조차 할 수 없었던 전투들에서 총탄으로 쏘아잡은 적보다 총창으로 찔러눕힌 적이 더 많은 보병총에 위대한 전승사를 창조한 기적의 모든 힘과 백절불굴의 정신이 장약되어 있었음을 보여주는 장면들이 흘렀습니다.
참가자들은 결사전 백병전을 앞두고 수령께 올리는 충성의 맹세를 바위 위에 새긴 전사들과 팔다리가 부서지면 턱으로 중기 압초를 누르고 수류탄이 떨어지면 가슴으로 불 뿜는 적화점을 막은 육탄 용사들의 모습, 전 대오의 피와 목숨을 고요 고지 위에 휘날린 공화국 깃발을 보면서 전승세대가 지녔던 넋과 정신이 과연 어떤 것이었는가를 절감했습니다. 불같은 사랑과 소리발치는 증오를 안고 오직 전쟁의 승리를 위하여 싸우는 인민에게는 후방도 전선이었고 전선 탄원운동, 전시 증산 경쟁운동, 견인 초과운동, 여성 보자비 운동, 다수학 운동, 전선 원어미 혼합운동 등 수많은 전인민적 대중운동의 열풍 속에 승리의 날은 앞당겨지고 영원히 고수하고 빛내어 나가야 할 고귀한 전통이 마련되었음을 역사적 화폭들은 실증했습니다. 탁월한 군사전략 사상과 전법으로 전쟁을 이끄시고 역사가 알지 못하는 열화의 사랑과 믿음으로 평범한 사람들을 영웅시대의 주인공들로 안아키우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현명한 영도와 수령님께서만 계시면 우리는 반드시 이긴다는 전체 인민과 인민군 장병들의 절대 불변의 신념이 전승을 안아온 근본 비결임을 전체 참가자들은 다시금 새겨안았습니다. 오늘날 그 어떤 강적도 압승할 수 있는 무비의 자위력으로 국권과 국익, 진정한 평화를 수호해 나가는 우리 국가의 위상을 과시하는 장면들은 강대한 이 나라에서 전란의 걱정을 모르고 자란 모든 이에게 전승을 안아온 역사도 위대하지만 그것을 지키고 억세게 이어온 계승의 역사는 더욱 거룩함을 감명 깊이 보여주었습니다. 오직 승리를 위해 전우들의 염원이 빛나는 위대한 강국을 위해 한생을 헌신 분투해온 전쟁 노병들에게 드리는 후손들의 꽃다발은 다함없는 경의와 뜨거운 존경심의 분출이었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혁명 만대, 민족 만대 장래를 위해 더욱 확실한 군사적 강세를 다져나가는 위대한 당중앙의 사상과 영도를 일심전력 충성 다해 받들어 영광스러운 승리의 전통을 백년 천년으로 이어나갈 철석의 의지를 가다듬었습니다.
조선인민군 군관들인 육군 상좌 리은용, 해군 소좌 유경성이 결의 토론을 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전승세대가 처했던 운명적인 시각, 전쟁에 처절했던 나날들을 되새겨본 격동된 심정을 토로하면서 전승의 칠이칠을 안아온 수많은 영웅 전사들의 무비의 용맹과 위훈은 조국 방선을 지켜선 수호자의 중대한 사명감을 더욱 깊이 자각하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참혹한 비극으로 끝날 뻔한 운명적인 연대를 가장 긍지 높은 연대로 전환시킨 전승세대의 혁명정신 불멸의 공적과 더불어 우리 혁명 무력은 그 어떤 강적도 발밑에 굽어보며 승리를 자신하는 비상한 담력과 힘, 존엄의 재현자로 자라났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시각도 우리 조국의 남쪽 국경선 너머에서 핵전쟁 도발에 발광하고 있는 미제와 괴뢰 한국 군부 깡패들에 대한 치솟는 칭호를 분출시키면서 그들은 전쟁 시기 적들에게 멸망의 공포를 주고 혁혁한 전과를 올린 근위 부대의 무훈과 단 네 척의 어뢰정으로 미 해군의 중순양함을 격침시켰던 세계 해전사의 신화를 백배 천배의 기적과 승리로 빛내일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토론자들은 로병들의 필생의 뜻과 당부를 새기고 국권 사수, 영토 완정과 영해 수호의 용맹한 투사가 되며 철저한 전쟁 대응 능력과 전투력을 백방으로 다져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 명령만 내리시면 언제든 지체 없이 적을 압도적으로 공격하고 완전히 괴멸시키겠다는 것을 김정은 동지께와 당과 국가 앞에 엄숙히 맹세했습니다. 상봉 모임이 끝나자 또다시 열광의 환호성이 장내를 진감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사랑하는 조국의 강성 번영과 후손들의 행복을 위해 한 생을 투쟁과 헌신으로 불같이 살며 훌륭한 삶의 자욱을 새긴 전쟁 로병들 모두가 건강 장수하기를 축원하시고 전체 참가자들이 전승국의 국민된 신성한 존엄과 명예를 귀중히 간직하고 전승세대의 넋을 굳건히 이어나가기를 바라시며 오래도록 뜨거운 인사를 보내시었습니다.
전쟁 로병들에 대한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한없이 숭고한 혁명적 의리와 동지적 사랑의 세계를 절감하며 전체 참가자들은 솟구치는 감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조국해방전쟁 승리 일흔한 돌세 즈음한 전승세대와의 상봉 모임은 위대한 당중앙의 영도 따라 성스러운 승리의 역사와 전통을 꼿꼿이 계승하고 만대 빛내이며 전승세대가 염원한 구국강병의 대업을 기어이 성취해 나갈 온 나라 전체 인민과 인민군 장병들의 억척불변의 신념과 용기, 열정과 투지를 백배하는 의의 깊은 계기로 됐습니다.